두 파트로 나누어지는데 하나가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성취이고 두 번째가 축복에 대한 인식이 본문의 두 파트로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175세를 끝으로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곧 우리도 175세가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왜냐하면 장례식에 가면 80세 돌아가셨다 그러면 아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그래도 90세 정도 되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제가 하도 장례식장에 많이 가고 예배를 인도하다 보니까 깜짝 놀라는 거 대부분 90대 100세 넘은 분들이에요. 그 내가 어우 우리 어머니가 아주 젊은데 그렇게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한 분이 제가 수양회를 갔는데 한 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가 얼마 전에 93세에 돌아가셨는데 마음에 상처가 된다는, 그래서 좀 더 사셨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참 어머니를 사랑하는 효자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됐는데 친척이 그랬다는 거예요. 어머니 사실 만큼 다 사셨다 그랬는데 그게 상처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60이 넘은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아하, 오늘 175세 아브라함이 죽었는데 우리도 곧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겠다. 175세에 죽어야 아하 그렇구나. 그동안 이삭이 140세에 죽었으니까 그 정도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이 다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게 놀라운 거잖아요. 창세기 12장 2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 땅을 떠나 가나안으로 왔을 때 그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의 아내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의 형의 조카인 롯 하나가 딸랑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향해서 아무도 없는데 큰 민족을 이룰 거야 약속하셨습니다. 또 하나가 15장 5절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무별을 본 다음에 셀 수 있겠니? 오늘날은 셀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에서는 뭐 별이 몇 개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시골만 가다가 다르잖아요. 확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야, 우리가 깜짝 놀라잖아요. 이처럼 별을 셀 수 있겠냐? 없지. 너의 자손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아브라함과 사라의 태도는 정 달랐습니다. 이 약속을 듣자 하나님 아브라함의 태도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창세기 15장 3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아멘. 약속을 받았어요, 하나님께. 자, 큰 민족을 이룰 거야. 무별 봐라. 그렇게 너는 자손이 많을 거야 했더니 하나님이 내게 씨를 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대화하는 거야. 늘상 이거 하나를 알 수 있습니다. 응답이 되냐 안 되냐보다 더 아브라함이 축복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야. 뭘까요? 친밀함이 있는 거예요. 친밀함. 이렇게. 지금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할 적에 친밀함이 있었어요. 죄가 뭘까요? 에덴에서 아담과 하나님은 친밀하게 얘기했습니다. 먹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니? 숨었는데요. 숨바꼭질하니? 아니요. 벗은 게 창피해졌습니다. 그러면서 화염검을 두어서 그를 내쫓아요. 이게 뭘까요? 죄의 담이 생기는데 죄의 담이 뭐예요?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끊어지는 거예요. 이 시대가 둔감한 시대가 영적으로 된 것은 바로 그게 죄로부터 온 거예요. 죄로부터. 죄가 끼게 되면 둔감해집니다. 아브라함 보세요. 서운합니다. 하나님 씨를 주지 않았으면 지금 누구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늘상 아브라함 그리고 타락하기 전에 아담, 이 모든 것 보세요. 늘상 교제를 대화하고 이렇게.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고 삶이 되어져야 되는데 기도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뭔가 막 힘들고 안 되고 불평하고 불만이 있잖아요. 바로 하나님의 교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 기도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 회개 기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다 떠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는 한 30분에서 1시간 동안은 예언을 가한다 그래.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1시간 기도하기 때문에 무슨 예언을 가야고 언제 그런 본론에 들어갑니까? 얘기하는데, 왜냐하면 우리의 죄성이 여전히 죄 가운데 살기 때문에 계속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의 막힌 담들이 무너져야 되는데, 오늘 우리 기도는 뭐 막힌 담이 뭐 그냥 주여 죄시옵소서 뭐 이러니까 하나님과 교통도 안 된 사람이 와서 주시옵소서 이렇게 막, 야 오늘 뭐 영빨이 되는데 기도빨이 쓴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을 볼 때 참 우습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관계가 이런 거야. 그런데 결정적으로 아브라함은 교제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씨를 주지 않았잖아요. 약속이 있으면 뭐예요? 사라의 태도는 더하잖아요. 창세기 16장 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아멘. 여기까지 보세요. 내가 지금 날려고 하거든. 여보 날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출산 허락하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에 뭐 받았어요? 봐라, 큰 민족을 이룰 거야. 무별을 봐라, 이와 같을 거야 했는데 하나님이 출산을 허락하지 않는 거잖아. 이렇게 사라가 얘기해. 어쩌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생각이 바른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생각이 옳아요. 그들의 나이를 보세요. 맞지요. 그리고 신체적인 상황을 보세요. 맞지요. 지금 85세가 됐어요, 아브라함이. 그런데 뭐 맞네. 그리고 그 상황을 딱 보니까 사라가 당신 85세고 난 75세인데 우리 몰라요. 안 되지. 도저히 자녀를 갖는 것도 불가능하고 더구나 큰 민족, 무별 같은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신 것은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집안 하나가 안 되는데 아들 하나가 없는 여기 무별처럼 뭐 그만 어이구야. 어쩌면 그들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당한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과도 같잖아요. 이런 시국 가운데, 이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은혜 주신다, 충만하게 하신다, 부흥케 하신다, 변화되게 하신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 맞지 않잖아요. 신명기 29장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약속을 지켜라. 그러면 형통할 거야. 근데 오늘날 좀 어렵잖아. 경제가 좀 어렵잖아. 제가 약속을 못 믿는 거 아닙니다. 나도 약속을 압니다. 내가 형통할 건데. 그런데 지금은 좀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 지금 시상을 딱 보니까 아유, 지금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응? 뭐 한국은행에 얘기했잖아요. 지금 1%대만 해도 이게 우리 실력이래요. 대한민국의 실력이 1% 성장이라는데, 아, 1% 성장해서 이거 어떻게 되나? 이게 우리 실력이래요. 우리 실력. 딱 진단한 게 대한민국의 실력이 지금 1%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뭐 형통해요? 아, 이 말씀 내가 믿지요. 근데 지금은 아닌가 봐요. 우리가 논리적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뭐 1% 성장하는데 살아보셨나? 그렇지. 하나님 안 살아. 예수님도 안 살아봤을걸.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 옳지도 모르겠다. 우리는 대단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똑똑합니다. 우리는 딱 파악이 돼요. 그렇지. 지금은 아닌가 봐. 경제 상황이 좀 아닌가 봐. 하나님이 모든 일이 형통하신다라고 했지만 지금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똑똑해요. 저보다도 똑똑하죠, 여러분들. 할렐루야. 얼마나 똑똑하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끝이 딱 달라요. 아브라함은 자기가 지금 86세 아무것도 없고 아들도 없고 하나도 없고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씨를 주지 않았습니다고 항변하고, 사라도 하나님이 출산을 내게 막아버렸다. 그러니까 우리 집이 이렇지 라고 하고 있는데 달라요. 사라를 통해, 그래서 오늘 본문이 족보 비슷하게 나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구체적이야. 이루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사라를 통해 얻은 이삭의 후손들이 나오는데, 그리고 19절에서 26절까지가 나와요. 그리고 하갈을 통해 얻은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나오는데 12절에서 18절까지예요. 그리고 또 다른 여인 그두라를 통하여서 얻은 후손이 2절에서 4절까지 나옵니다. 그 이름들을 첨첨히 성경이 왜 기억할까요? 이름 알아요? 우리가 읽은 이름 중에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그두라 뭐 그렇지, 하갈 그렇지, 사라 빼고 그 다음에 그 자손들. 응? 여러분 하갈의 아들의 손자가 누구일까? 하갈의 손자 이름은 뭐예요? 이스마엘을 아는데, 그러면 하갈 뭐 이렇게 성도 다르고 이 집안들은 아주 우리 성이라도 같은데 몰라요. 근데 왜 기록했냐 말이에요, 이들의 이름을. 뭘 얘기해 하나님이? 얘야, 내 약속은 구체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거야. 하나님의 약속은 시대 상황에 상관없이 구체적으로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런 말이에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이사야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4장 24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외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보세요. 반드시 되며 반드시 이루리라. 반드시 되며 반드시 이루리라. 시대가 어렵다 해도 반드시 되며 반드시 이루리라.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반드시 되며 반드시 이루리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큰 민족이 되는 이유가 아브라함이 딱 보니까 그래도 내가 약속의 전에 이삭이 있는데, 그리고 이삭에게 재산을 물려주잖아요. 그리고 이삭에게만 재산을 주면 안 돼요. 그럼 빼앗을지 모르니까 다 자녀들에게 재산을 줍니다. 똑같이 줬을까요? 똑같이는 안 줘요. 그래놓고 이삭이 아브라함이 딱 제시합니다. 다 떠나라. 어디로 떠나? 이삭을 위주로 해서 떠나라는 거예요. 같이 있으면 재산이 섞이, 그때 조카의 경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산이 섞이기도 하고 비교하기 시작해. 사람들은 나는 금 5개 받았는데 이삭은 이렇게 많이 받는 거야. 그래 멀리 떠나라. 이들이 떠나요. 자 보세요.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들 때문에 떠나게 했어요. 그런데 이 인간적인 생각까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큰 민족을 이루도록 다 전 세계에 퍼뜨리는 거예요. 자녀들이 계속. 자기 나름대로는 이삭의 약속의 아들인 사랑하는 이삭을 보호한다는 차원이었지만, 그러나 이거 보세요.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떠나고 이쪽으로 떠나니까 사방이 뭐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들로 꽉 차게 됐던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게 생각하고 계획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여기 손 안에 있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더라 이런 말이에요. 이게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때때로 똑똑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이성적인 얘기도 하고 하나님이 씨를 주지 않았잖아요. 나를 막았잖아요. 그리고 이삭을 보호한다고 다 계획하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려움도, 우리 국가적인 어려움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의 하나에 불과하다 이런 말이에요. 절대 거기에 막히지 않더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하는 중에 깨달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생각은 반드시 되는구나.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브라함의 축복의 자녀 이삭의 후손은 이삭이 40세에 리브가를 아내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세대하고 비슷해. 이게 요즘에 늦게 결혼하거든. 이게 성경에 제가 읽으면서 이야, 이게 이삭이 비슷한데 오늘 트렌드가 맞아 우리 세대야. 요즘에 다 요즘에 늦게 결혼합니다. 애도 늦게 낳아요. 예전에 뭐 이게 저희가 막내 나올 때 38인가에 나왔어요. 막내를 8인가 낳았는데 어머 이뻐가지고 지금도 막 이렇게 여러분 몰라요.
이뻐가지고 이렇게 막 큰애 막 막내한테 이 새벽에도 오늘도 막 카톡을 보내요. 얘는 아는데 괜찮아. 그래, 그럼 그렇지. 아빠랑 너와 동의한다. <laughs> 이렇게 막 얘기해. 큰애가 둘째 보내서 아빠 자야지. 아빠 자야 되는데. 자, 내일 얘기하자 그랬는데 얘는 자, 그래. 그럼 어이구 맞다 야. 이렇게 얘기하죠. 달라요. 그때는 우리가 제 아내 좀 노산이었어요. 요즘은 뭐 젊은 거야. 뭐 50대도 낳더라. 많더라. 야, 주위에 보니까 뭐 다 낳더라. 이러다가 60에도 낳고 막 그럴지 몰라. 이제 의학이 발달하게 되면 모르지 뭐 70대도 낳을지 이제는 하나님의. 그러니까 40세 리브가를 아내로 맞아서 20년 후에 60대 60세가 돼서 두 아들을 낳아요. 그러니까 20년 동안 하나님이 또 이들의 출산을 막았단 말이에요. 막았는데 이삭이 본 게 뭐예요? 아버지가 늘 했던 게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한 거예요. 하나님 기도를 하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하나님이 문을 여셔요. 그 두 아들을 주시는데 바로 그 아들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에서와 야곱이에요. 그런데 여기 문제가 하나 딱 생깁니다. 이 문제가 뭐냐면 축복권에 대한 인식에 대한 차가 생겨요. 한 아들은 장자의 명분의 축복권을 얻으려고 모든 힘을 쓰는데 한 아들은 야, 축복권 보이지 않는 거 뭐 문서도 아니고 무슨 뭐 재산 상속세도 아닌데 네 가져라 야. 지금 당장 배고파 죽겠는데. 그러니까 우리야 정서가 맞는 거예요. 우리도 항상 쓰는 말이 뭐야? 배고파 죽겠다 야. 성경도 보세요. 배고파 죽겠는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동양적인 거예요. 성경이. 우리가 맞잖아요. 축복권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가 나와요. 바로 에서의 문제잖아요. 본문의 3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장자의 명분이 내가 죽게 되었는데 죽는다는 거예요. 표현이 우리는 와닿아요. 이렇게. 만약에 이게 서양 사람들 어머, 너 다쳤나 그랬는데 우리는 금방 알죠. 배고파 죽겠다 야. 바빠 죽겠다 야. 아유, 한가해 죽겠어 그냥 이렇게. 땀 흘려 죽겠네 그냥 뭐 이렇게. 추워 죽겠네. 우리는 와닿잖아요. 아, 심히 배가 고프구나 이런 뜻이잖아요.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장자의 명분이 뭐가 중요하냐? 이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은요, 히브리 뜻으로 보면 태를 열다 이런 뜻이에요. 태문이 열리다 이런 뜻입니다. 거기서 나온 말로 그래서 장자의 상속권을 말하는 거예요.
구약시대 이스라엘에 처음 출생한 자가 갖는 특권과 책임 이런 거야. 태문이 딱 열렸어요. 처음으로. 그 아들이 갖는 축복권, 그게 바로 장자의 명분이에요. 외적인 특권이 있습니다. 아버지들을 위해서 가장이 됩니다. 그래서 가정의 대소사를 그가 다 치러요. 그리고 다른 형제에게 유산을 상속할 때 장자는 두 배를 상속하게 됩니다. 오늘날은 우리나라도 법이 바뀌었어요. 예전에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다 n분의 1로 가져가잖아요. 장자고 뭐고 다 이렇게 가져가요. 그리고 내적인 특권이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한 가정과 가문의 대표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축복의 후계자가 됩니다. 물론 책임은 부모님의 노후를 다 책임져야 된다는 게, 그러니까 이건 아주 동양적으로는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 문화와 같아요. 그래서 왜 같을까요? 이스라엘은 지금 동양권이에요. 우리와 광대뼈도 있는 같은 계열 사람이기 때문에 그 문화가 이해하기가 쉬운 것이죠. 아무튼 보세요. 영적인 축복자가 되는 거야. 이게 장자의 명분이니까 이걸 때문에 절대 내가 먼저 태어났다, 태문이 열렸다 그러면 엄청난 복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고 대단히 자랑거리였습니다. 근데 에서가 그 장자권을 대하는 태도에 문제가 생긴 거야. 본문의 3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어떻게 여겼다? 가볍게 여기다. 이 뜻은 뭐냐면 업신여겼다, 업신여겼다, 경멸했다 이런 뜻이. 그까짓 게 뭐 이런 장자의 부분 그까짓 게 뭔데? 뭐 아이고야, 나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는데 뭔데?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오늘날 우리가 장자의 명분, 우리 축복의 장자권인데 그게 뭔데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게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지금 직장생활하는 게 중요한데, 돈 버는 거 중요한데, 건강한 거 중요한데, 그까짓 게 장자의 명분이 뭔데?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에게 허락하신 장자의 명분 축복권을 아무 없이 업신여기며 살아요. 돈은 업신여기지 않지 막 돈은 벌벌벌 떠는 거예요. 우리는 막 이렇게 자녀들 뭐 하면 벌벌벌 떠는 거지. 근데 한 장자의 축복권에 그게 뭔데, 뭐 그게 뭐 중요해, 뭐 대수야 지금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학원은 빠지면 안 되는 것이지, 주일날 교회 안 가면 괜찮은 거지. 이게 우리 속에 있어요. 우리 속에. 그래서 업신여기긴 신세가 돼버렸어. 업신여겨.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열매를 먹은 후에 죄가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 인간에게 상실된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지정의, 완벽한 지정의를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분별력을 상실한 거예요. 뭐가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가 상실됐어요. 오늘날 시대가 정확합니다. 죄가 들어온 이유가 뭐냐? 왜 죄가 많이 하나 보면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닌지를 구분 못해요. 우리는 지금 보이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돈, 출세, 자녀의 뭐 자랑거리 중요한 거예요. 보이지 않는 장자권은 업신여기는 시대. 이게 오늘날이에요. 그러니까 죄에 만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에 만연했다니까 뭐 살인자가 많냐, 뭐 범죄자가, 이런 의미도 있지만 이거는 눈에 보이는 것이, 진짜 무서운 죄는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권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에서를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 12장 16절입니다. 시작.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자, 저기 잘 보세요. 에서를 뭐라고 했어요? 망령된 자. 그런데 그 같은 급으로 뭐가 났냐면 에서와 똑같은 인물이 뭐냐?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그 급이야, 에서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천국에 못 가겠지? 이런 말 아니겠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근데 에서의 급이 뭐냐? 음행하는 자와 똑같아. 그걸 통틀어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 망령된 자. 망령된 자가 천국 가는 거 봤어? 못 봤지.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음행하는 자와 같은 것은 분별력이 없는 자, 이거예요. 무엇이 중요한지 아닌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의 중요성을 모르는 자, 이게 망령된 자이고, 그 자는 음행하는 것과 더럽게 행하는 자와 같아. 이렇게 성경이 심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분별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은 죄로 가는, 지옥으로 가는 엄청난 티켓이란 말이에요. 이게 거기서 망령된다는 것은 불경건한, 속된 이런 뜻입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기회를 하찮게 여기는 거야. 여러분, 이것이 망령된 것입니다. 그 자가 누구냐? 에서다. 에서.
에서는, 우리는 에서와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에서예요. 분별력을 정말 장자의 명복권을 사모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너무나 사모해서 이 이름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막 애를 안 쓰잖아. 우리는 뭐 쓰는데 눈에 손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만큼은 아주 눈물 나도록 꽉 잡지. 그게 오늘날 시대예요. 지금 우리 자신을 포함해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기회를 보지 못하는 분별력을 상실한 자들이 많습니다. 영적인 것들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세상의 명예, 출세, 학력, 세상의 것들을 쫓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는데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빼고 자랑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인데요. 우리 자녀가 이런데요. 우리 가정이 이런데요. 내 직업이 이런데요. 내가 큰 게 다니는데요. 분별력을 잃어서 그래요. 이 분별력을 잃는 자, 잃어버리는 자는 망령된 자이고, 그 사람은 음행하고 더럽게 행하고 세상에서 손가락질 그 사람과 같다. 똑같다. 이것이 성경이 보는 눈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게 뭐냐? 분별력이에요. 영적인 것을 귀하게 볼 수 있는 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그 눈, 그것이 우리의 눈이어야 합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그런 모습을 봐야지, 그렇구나. 아, 저렇게 사는 거였구나. 몰라요. 그러나 어머니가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렇게 사는 거였구나. 이것이 제가 장례식장을 많이 가보니까 늘 하는 얘기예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저런 것이었구나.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